안녕하세요. 하늘보고입니다. 저 단엽의 주인은 과연 어느 분이 되실까요? 제가 드리고자 했던 분은 부담스럽다고 안 하신다고 하셨고, 한 촉씩이라도 분주해서 키우고 싶다고 하시는 분은 계시는데 난을 생각해서 분주하기는 싫고, 그래서 이렇게 좀 기다려보고 있는데 저 주인이 얼른 나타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다시 한번 말씀드려보고 있습니다. 속히 결정되기를 바라고 있고요. 저거는 황화라는데요. 한 달여쯤 전에 그 황화를 필요하신다 해서 그 팻말만 보고서 판매한 게 있는데, 그게 지금 병으로 다 죽어가고 있다고 사진을 찍어서 보내오셨어요. 그래서 이제 그 위탁자분께 말씀을 드렸더니, 나름대로 괜찮은 걸로 골라봤다고 골라보셨는데, 지금 시기적으로 그러니까 제가 양해를 구해서 9월 정도까지 기다려봐서 괜찮으면 그때 보내드리겠노라고 해서 허락을 받아놓은 상태입니다. 잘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. 저 난이 그 사연이 있는 난이랍니다. 산에서 그렇게 만났을 때 그렇게 큰 기대도 없었고 잎이 얇아서 모양만 괜찮다고 이제 가져온 몇 쪽 가져왔었나 봐요. 근데 어느 분이 그걸 가져가서 키워보니까 저렇게 발전이 됐다네요. 몇 촉이 다 저런 식으로 발전이 됐대요. 그래서 저거를 캐오라고 <laughs> 하신다는데 별 큰 기대도 안 했던 곳이니까 어딘가 기억이 안 난대요. 산청 어딜 것 같다고는 하는데 그 시절에 다녔던 곳이랑 그렇다고는 하는데 그것만 가지고는 산지가 어딘지 정확하게 알 수가 없잖아요. 참 그런 경우가 더러 있지요. 좀 아쉽긴 하지만 할 수 없고요. 저 난은 무슨 꽃이 필까요? 서산반이라고 하는데 아주 화려해 보이지는 않지만 잎도 광엽이고 잎 자태도 좋고 환엽성이고, 그래서 좀 나름대로 저게 무슨 꽃이 폈습니까 하고 하더니 기억을 못 하셔요. 저 세력을 보면은 꽃은 피우긴 피웠을 것 같은데 잎을 보니까 이상하게 뭔가 기대가 되고 그러는데 사이드로 반이 밀려 있기도 하고요. 참 좋은 꽃이 피기를 기대해 보니까 천상 내년 봄까지 기다려 봐야 하나요? 그리고 저거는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송림설관이라고 하는 복륜입니다. 설백복륜. 꽃도 설백복륜화로 핀다는데, 참 이 지역에서는 청주에서는 조금 그래도 알려지긴 했지만은 대부분은 송림설관이라면 이름부터가 좀 그런데, 다보금.
참 명명품을 봐도 잘 모르겠어요. 하도 많은 명명품도 많고 흔하고 그냥 아 중투구나 하면 차라리 그게 <laughs> 낫겠는데 다 보고 그렇고요. 저 아이는 어떻게 보이시나요? 굉장히 작은 아이예요. 아, 이분 아주 그냥 뭐 눈에 쏙 들어올 정도로 하는데 저런 입에서 그렇게 발전하네요. 그래서 참 난이 재밌을 것 같아요. 저런 입에서 저렇게 나오니까. 아, 근데 좀 그렇고요. 아직 발전은 더 해야 될 것 같고. 이놈은 뭘까요? 뭘까요? 산반인가? 아, 입 참 환엽 좋다. 근데 저게 되게 입이 얇아요. 보기에는 아, 저기 대단해 보이는데 아이고 아까워요. 입이 생김이 아까워요. 모르죠. 또 저런 데서 이제 또 햇빛 보고 잘 발전하고 그럴지. 너는 또 뭐냐? 너는 뭐냐? 이야, 진짜 산반 진짜 죽이죠. 아직 신화가 어리긴 어린데 저런 입에서 저렇게 나옵니다. 이야, 진짜 진짜 우리 춘란 멋있죠. 저것도 산반이래요. 분주한 것 같은데 신화가 나오나? 아, 참 신화 보면서 참 기대도 많고 저기서 산반이 활약에 나오면 좋은데 모르겠습니다. 오늘도 모두 모두 좋은 하루 되시고요. 행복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